자, 아인이가 예, 그네 묘기 보여주세요.
여러분, 오늘은 신기한 그네 할 거예요. 자, 이렇게 하고 있죠.
그네 묘기. 하나, 둘. 옆으로 타는 거야?
아니, 옆으로 안 들고요. 자, 이제 까베기.
꽈배기.
하나, 둘,
별로 안 꼬아졌는데?
하나, 하나, 둘, 셋, 둘,
여호. 그 다음 또 뭐 보여줄 거야?
그리고 이거. 또, 그 다음, 이거.
옆으로 타는 거야? <laughs> 옆으로 타봐야지.
이거.
그건 뭐야?
밀어줘봐, 그러면은. 오, 오, 몽방고, 몽방고, 몽, 오. 아빠, 그런데 나 바이킹도 할 수 있는데.
바이킹은 어떻게?
아빠, 앉아봐, 이쪽.
응.
앉아봐. 틈 있어. 틈 있어야 돼. 아빠, 다리 똑바로 해줘.
응.
틈 있.
응.
내 다리 들어갈게. 아빠 못하는데.
아빠 엉덩이가 큰가 봐. 뭐야 이게?
아빠.
이건 아닌 것 같아. 아이고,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?
바이킹이야.
이거 뭐야?
<laughs> 어, 바이킹이야.
응?
바이킹도 모르는 녀석이 그래.